공항고1 교과서 1과 supplementary reading 분석 시작할게. <coughs> Congratulations, new student. 새로운 학생들에게 축하를 하고 있어. From the bottom of my heart. 내 마음의 바닥부터, 그러니까 결국 진심으로 라는 뜻이야. I welcome you to your new school. 나는 너를 환영하는데 어디에 너라는 거야? 너희 새로운 학교에 너를 환영해. On behalf of the entire school faculty. On behalf of이라는 건 뭐야? 뭐뭐를 대신하여, 대표하여 라는 거야. 그래서 뭐를 대표한대? 그 전체 학교 교사진을 대표하여 I'd like to congratulate every one of you and share with you some words that I think are important for students who've just started their high school life. 나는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라는 거지. 그래서 축하를 해주고 싶대. 너희 모두를. 그리고 공유하고 싶대. 자, share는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some words가 온 거야. 그래서 with you는 가로쳐야겠지. 수식어로 봐야 되고. 그래서 너와 함께 공유하고 싶은데 뭐를 공유하고 싶으냐면 약간의 words, 단어들은 결국 말이 되는 거야. 말을 공유하고 싶대. 근데 그 말이 어떤 말인지 that부터 일단 짧게 봤을 때 students까지가 꾸며주고 있고 that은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인 게 I think는 삽입절이라서 문장의 구조에 영향을 안 주지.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누구한테 중요하대? 학생들에게 중요한 약간의 말을, 몇몇 말들을 공유하고 싶대. 근데 그 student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인지 또 who부터 문장 끝 life까지가 student 꾸며주고 있고 이때도 who는 주격관계 대명사로 쓰였지. 그래서 어떤 학생들이다? 지금 막 시작한 학생들. 그래서 just가 나왔기 때문에 have pp 현재 완료 중에서 무슨 용법이다? 완료 용법이다. 그래서 뭘 시작했냐 하면 그들의 고등학교 생활을 막 시작한 그 학생들에게 중요한 몇 가지 말들을 공유하고 싶다. <coughs> First, try to live a healthy school life and work hard to build up your physical and mental strength. 첫째로, 그래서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말들 중에 첫 번째 조언이 뭐냐면 try to 부정사 뭐야? 노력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얘는 to 부정사로 써야 되니까 to live지. living이 나오면 그냥 시험 삼아 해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노력하래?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래. 그리고 또 열심히, 자, 여기서 work가 단순히 일하다가 아니라 노력하다로 봐야 돼. 왜 학생이지 지금? 근데 뭐 하려고 노력하래? 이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니까 부목이겠지.
그래서 증진시키는 거야. 뭐를? 너희 physical 신체적인 거지. 그래서 신체적인 힘. 결국 이거 합쳐지면 뭐가 되는 거야? 체력. 그리고 mental strength 하면 정신력이 되겠지. 그래서 체력과 정신력을 증진시키기 위해 노력해라. A healthy body and mind will give you confidence and self-esteem. 건강한 몸과 정신은 줄 거야. 자, give가 4형식 동사라서 UIO 뒤에 confidence와 self-esteem이 뒤오지. 그래서 너에게 뭐를? 자신감과 자존감을 줄 거야. Second, work on improving your social skills. 두 번째로, 자, work on ing도 뭐뭐에 노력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on이 전치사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ing 동명사의 형태로 왔다라는 거 보고, 그래서 뭐 하는데 노력하래? 너의 그 사회적인 기술을 향상시키는데 노력해라. Specifically, I'd like to emphasize the importance of language skills. <coughs> 특히 나는 원한대. 뭐 하고 싶냐면 emphasize 하면 뭐야? 강조하다야. 그래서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대. 뭐의 중요성? 언어 능력의 중요성. 자, 그러면 뒤에는 그 언어 능력의 중요성을 왜 강조하고 싶은지 근거가 나오겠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I believe conveying your ideas to others in a clear, effective way is really important. 나는 생각하는데 생각하는 내용이 뒤 문장으로 왔으니까 얘 지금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목적어 자리라서 생략됐다라는 거 보고, 뭐 하는 게? 너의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게 누구한테? others 하면 뭐야? other people이 되겠지. 다른 사람들에게. 근데 어떤 방식으로? 분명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너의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것이. 그래서 지금 that절의 주어가 뭐다? 동명사구 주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동사가 왔다. is가 와야지 are이 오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그래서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한대, 믿는데. And that's something you should focus on developing during your high school period. 그리고 그것이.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뭘까? 앞에 나온 거. Conveying your ideas to others in a clear, effective way 해서 너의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들에게 분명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이 무언가래. 근데 어떤 무언가야? 너가 집중해야 하는, 뭐 하려고? 발전시키려고. 자, 그래서 developing 이라는 동명사에서 develop은 타동사기 때문에 원래 또 목적어가 필요한데 목적어가 없다. 왜? something과 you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라는 거. 자, 지금 근데 또 뭐야? 선행사가 something이 나왔기 때문에 which보다 that을 쓴다라는 거 봐야겠지. 특별한 선행사에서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라는 거. 근데 언제 동안? 너의 고등학교 시절 동안. 그래서 지금 뒤에는 명사가 나왔어. 명사도 또 특히 어떤 거? 기간을 나타내는 거잖아. 숫자가 아니라. 그래서 during이 나왔다. For 나와도 안 되고 while 같은 경우에도 접속사라서 안 된다라는 거 봐야겠지. Third, learn the value of respecting other people's views. 셋째로 배우래. 뭐를 배우래? 가치를. 근데 그 가치가 어떤 가치인지 of부터 views까지가 꾸며주고 있지. 그래서 어떤 가치다? 다른 사람들의 관점을 존중하는 것의 가치를 배우래. 그래서 지금 view 같은 경우에 관점이란 뜻이라서 바로 아래줄에 있지. perspective와 같은 의미야. 그래서 뒤에 문장 보면 every one of you is unique and has a special perspective on life. 너희들 모두는, 자, 지금 신기한 게 every one of you에서 of you는 수식어로 봐야 돼. 그래서 everyone이 지금 주어인 거지. 그럼 뭐야? 단수 주어지. 그래서 단수 동사로 지금 is가 왔다. Are이 아니라 you 보고 are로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 너희들 모두는 독특하대, 유일무이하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common 같은 거 오면 흔한 거지 절대 안 된다라는 거 보고, 그리고 또 자, 다시 한번 단수 동사로 has 왔지. 왜? everyone이 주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지고 있는데 특별한 관점을 가지고 있대. 어디에? 삶에. Understand that somebody may think differently than you. 이해해라. 자, 지금 계속 명령문이야. 조언하고 있지. 근데 그 조언한 내용이 뭔지 또 문장이 왔어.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이번엔 생략되지 않았다라는 거 보고. 뭘 이해하냐면 누군가가 다르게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걸. 너랑. But that doesn't mean that they are wrong. 그러나 그것이, 자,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뭐가 될까? Somebody may think differently than you. 너랑 누군가가 다르게 생각하는 게 되겠지. 자, 그리고 아까 그냥 넘어갔는데 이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하는 거니까 지금 부사로 differently가 나왔다라는 거. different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형용사 형태 안 되지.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의미하진 않는데 뭐를, 자, 지금도 mean의 목적어로 문장 와서 명사절 접속사 that이 다시 한번 나왔고 그들이 틀렸다는 걸 의미하진 않는데, 그럼 여기서 그들은 누가 되겠어?
그 somebody가 되겠지. 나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 Try to see things from different perspectives to help broaden your own view. 노력해라. 다시 한번 명령문이고 노력하는 거니까 또 to부정사로 to see 나와야지 seeing 나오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보려고 노력하래. 뭐를? Things 하면 무슨 뜻이야? 상황이지. 그래서 상황을 보려고 노력하래. 어떻게? 다른 관점에서. 자, 왜 그런지 지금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니까 부목이고 돕기 위해 뭐 하는 것을? Broaden, 넓히는 것을. 그래서 지금 help 다음에 바로 broaden이라는 동사가 연결해 왔잖아. 여기서는 지금 you, 목적어 you가 생략됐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너만의 관점을 넓히는 걸 돕기 위해서. You will have incredible experiences for the next 3 years. 너는 아마 믿을 수 없는, 자, incredible 믿을 수 없는 이란 뜻이니까 뭐랑 같아? Unbelievable 이랑 같은 거고, 경험을 할 거래. 언제? 다음 3년 동안. 그래서 지금 앞으로 다음이라는 next가 왔기 때문에 시제 뭐 왔다? 미래 시제 왔다라는 거 체크하고 Some of them will be sweet, but some of them will be bitter. 여기서 그러면 them은 누구를 나타내는 걸까? 뭘 나타내는 거야? 앞에 나온 incredible experiences를 나타내는 거겠지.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경험들 중 몇몇은 어떡할 거래? 달콤할 거래. 그래서 달콤한이라는 의미로 sweet이 나왔고 sweat, EET가 아니라 EAT가 나오면 뭐야? 땀이란 뜻이야. 절대 안 되겠지. 그리고 몇몇은 그 믿을 수 없는 경험들 중 몇몇은 어떻게 할 거래? Sweet과 반대로 bitter. 쓸 수 있대. 쓴, 쓰라린 이런 뜻이지. But I believe all those experiences will be a great asset for your future. 그러나 나는 믿는데, 자, 믿는 내용이 뭔지 또 believe와 all 사이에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고, 모든 그러한 경험들은 좋은 큰 asset, 자산이겠지. 자산이 될 거라고. 너의 미래. Teachers, friends, and family will always be by your side. 선생님들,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은 항상 너희 옆에 있을 거야. I wish you the best. 나는 희망한데. 근데 뭐를 빈다는 거야? Wish가 4형식 동사라서 you가 IO, the best가 DO라서 너에게 가장 최상의 것, 좋은 거를 빈대. 그래서 best가 나와야지 worst 하면 가장 나쁜 최악의 것이니까 안 되겠지. Thank you, 감사합니다. 로 끝이 나는 거지. 이상 공항고 1 교과서 1과 전체 분석 마칠게.